반갑다. 오늘은 귀찮아서 미룬 스나를 다뤄보겠다. 스나는 칠오일 쇠로 일반 무기 중에선 가장 비싸다. 역시 라이벌도 스나는 몸샷 오십 대 헤드 즉사로 일반적인 에프피에스와 다를 바 없다. 라이벌 모르는 사람들은 아 그분인가 하실 것 같은데 그분도 그분이지만 라이벌에는 합법적으로 그분을 부를 수 있다. 바로 오토이다. 일단 오토가 뭔지 간략하게 알아보면 모바일, 콘솔에 있는 기능으로 보는 것처럼 십사선에 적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쏘는 기능이다. 아이가 멍청하지도 않다. 유저들은 이 점을 이용하여 스나로 자동으로 한방 먹이려고 한다. 그래서 모바일이면 무조건 오토로 의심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로 인해 오토 안 쓰는 모바일, 콘솔 유저들도 지적을 받고 어떤 피씨 유저들은 모바일로 접속한 것처럼 안들어 오토도 쓰며 대오토 시대가 열린다. 결국 라이벌은 스나의 몸샷을 칠십에서 오십으로 너프시키고 결국 국물 조합을 망가뜨리지만 오토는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버티고 있다. 참고로 내가 만든 거지만 오토 영상인 것 같다. 빨리.